최종대 회장, 최종대 회장.
자, 많이 오셨으니까 칼을 칼 좀 꺾으세요.
다 나와, 다 나와.
여기를 쳐다보시고.
빨리 최종대 회장님. 야, 이성진, 너도 뒤로
뒤로 붙여줄게요. 뒤로 붙여줄게요. 됐어요?
자, 행사, 행사 진행하세요.
자, 김 대표님, 김 대표님 말씀하세요.
자, 우리 파이팅 한번 합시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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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정정당당 김문수입니다. 정정당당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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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지금부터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회 정정당당 김문수 국민후보 지지선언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뭐 워낙 저 사람들이 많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국민회를 생략하겠습니다. 국민회를 하려니까 뭐 국민회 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하세요.
생략하랍니다. 생략하고 우리는 오직 승리만을 위해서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얼마나 어지럽고 어렵습니까? 위기에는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싸울 줄 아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국민을 통합할 줄 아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정정당당하고 깨끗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국민에게 미래를 갖다 줄 수 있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맞죠? 그 후보가 누굽니까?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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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절차 생략하고 저희 안보시민단체는 전국에 있는 시민단체와 안보단체 총괄단체입니다. 오늘 워낙 많은 분들이 나와가지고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는데, 자, 우선 내빈을 소개하자면은 이정민 상임고문 전 국방차관님 나오셨습니다.
야!
조성호 조영호 알오티씨 자유통일연대 총재님 나오셨습니다. 임주성 고교연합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최종대 전국구국동지회 그리고 육사구국동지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박웅범 공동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서채숙 전국여성구국총연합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박영철 켈로 대장님 나오셨습니다. 유관모 전국대학구국총연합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충일 순국결사대 단장님 나오셨습니다. 주옥순 저 뒤에 있는데 또 뒤에 한다니까 엄마부대 대표도 나왔습니다. 김주석 기독장교단 대표님 사무총장 나오셨습니다. 성준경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정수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고은철 회사 독립부대 나오셨습니다. 자, 뭐 하도 많이 나오셔가지고 삼사구국동지회, 육사구국동지회, 대사구국동지회, 해병대, 여성, 아, 그리고 이윤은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뭐 워낙 많은 분들이 다 천사백여 개 단체 중에서 직접 안보단체 활동하고 있는 백이십여 개 단체 회장님들 나왔습니다. 김희재 장관님 나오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간이 많이 없는 관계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상임고문이신 이정민 차관님께 우리 격려사를 부탁하겠습니다.
아, 이번 유월 삼일 날 대통령 선거는 단순한 대통령 선거가 아닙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똑바로 세워놓으신 대한민국이 그대로 존재하느냐 연방제로 가느냐 하는 백병전입니다. 우리는 이 백병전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 승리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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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문수 후보는 제가 아무리 살펴봐도 이렇게 깨끗한 사람은 처음입니다. 맞습니다. 깨끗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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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김문수 후보는 우리 지역 감정을 없애고 이념전쟁에서 이기고 그리고 우리 정말 대한민국을 다시 똑바로 세울 유일한 후보입니다.
우리 후보입니다. 후보입니다. 우리 후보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김문수 후보는 지금 날이 갈수록 점점 지지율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정말 대한민국을 현재까지 발전시켰고 지켜낸 우리 온 국민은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중심으로 빅텐트를 쳐서 우리 종북 좌파를 이기고 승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 뭉쳐서 승리하자! 승리하자! 우리 뭉쳐서 승리하자! 승리하자! 우리 뭉쳐서 승리하자!
네, 우리 이정린 차관님의 열띤 응원이었습니다. 박수! 자, 이번에는 김희재 전 보훈처 장관님께서 즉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아, 지금 소개받은 김희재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는 백 년에 한 번 나올 수, 나, 나오는 대단히 훌륭한 후보입니다. 이분을 놓치면 우리가 이번 체제전쟁에서 지게 됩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서 반드시 당선되도록 노력을 합시다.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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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구해내자 대한민국! 구해내자 대한민국! 김문수가 구해낸다! 김문수가 구해낸다! 우리 안보단체는 김문수와 함께 한다! 한다! 목숨 걸고 제, 대한민국을 지켜내자! 지켜내자! 자, 이번에는 조영호, 평소에 간첩 때려잡는 전문가 조영호 전 예비역 중장께서 나왔습니다.
충성!
간첩 때려잡는 전직 육군 중장의 출신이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뭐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커피값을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자영업자 오백만 원한테 완전히 가슴에 멍들게 했습니다.
중장이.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또 호텔 경제학이란 그래가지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또 하나, 이 친구가 무슨 우리나라 같이 치안이 확립된 나라에서 방탄복을 입는 것도 모자라서 방탄 유리꺼지 가지고 다니는 요게 정신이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이자는 오래전부터 대통령 하겠다고 엉터리 같은 짓을 돈을 가지고 많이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지만은 이제 본게임이 시작되고부터 열흘 만에 김문수 후보가 이십 퍼센트가 뒤졌었는데 이제 오늘 부르다가 골든 크로스를 막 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기고 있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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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국민이 지킨다.
맞아!
국민이 지킨다.
가만 있어봐. 조용히 해봐 잠깐만. 중요한 것이 우리 육삼 대통령 선거는 그냥 선거가 아니고 이건 정치인 대통령만 뽑는 것이 아니고 우리나라의 운명을 완전히 결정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야말로 이게 불의와 정의의 싸움이고 부패와 청빈의 싸움이고 완전히 청렴과 부패, 희생과 증오의 싸움이라면 이재명 누군지 우리 잘 모르지만 이 사람들을 딱 누가냐 시진핑이나 김일성이나 김정은이나 김정일 비슷하고 김문수 후보야말로 이승만, 박정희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 적합한 인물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런 위대한 김문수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푸신 겁니다. 맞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 충성! 충성!
네, 조요 장문의 열띤 응원이었습니다. 자, 국민은 원합니다. 구해내다 대한민국! 구해내다 대한민국! 국민이 지킨다! 국민이 지킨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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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육사구국동지회 회장 겸 전국구국동지회 회장이신 최동대 회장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잘생겼다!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유세장 일곱 군데를 가봤습니다. 주로 경기도와 서울 수도권 지역인데요. 우리 김 후보가 정말 일할 줄 아는 사람이다. 꼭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는 인식을 모두가 가졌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죠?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반대쪽에 서 있는 사람 어떻습니까? 그 사람 일할 수 있겠어요?
안 해야지.
일 못합니다.
나쁜 짓.
예. 제가 군 출신이기 때문에 후배들을 많이 만나요. 그래서 선배, 이번에 대통령은 누가, 누구를 뽑아야 합니까? 이렇게 얘기 질문을 받으면 대통령은 국군 총사령관입니다. 너희들이 봐서 받들어총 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사람을 찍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옳다!
여러분, 우리 경쟁자인 그 사람 배터리총 맞을 자격이 있습니까? 없죠? 예, 이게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또 여러분, 대통령은 꼭 해야 할 일을 하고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앞서간 대통령들 보면 쓸데없는 일 해가지고 나라 망치고 사람 망치고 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람들의 단점은 다 없애고 우리 김문수 후보는 잘하던 것만을 다 본받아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일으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습니다. 그렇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우리 김 후보는 과거에 교도소도 갈 만큼 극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겪은 사람은 어렵고 약한 사람들의 고충을 압니다. 그 사람들도 배려하고 또 도지사, 국회의원, 장관 이 세 가지 한 경험을 살려서 정말 나라의 지도자로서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더 필요한 것은 청렴하지 않습니까? 그 많은 중요한 직책을 하면서 측근들을 잘 관리해서 한 번도 불미스러운 일이 없었습니다. 여태까지 그러지 못했죠.
맞아요.
예, 이거 우리 김문수 후보는 해낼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김문수가 정말 우리나라를 지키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최종대 회장님의 열띤 응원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싱싱한 청년을 하나 예, 모시겠습니다. 우리 이선진 안보시민단체 청년위원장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미군 부대 일부 병력이 철수한다는 소문도 돌았습니다. 이 소식은 저희 국가 안보에 엄청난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정 후보는 중국에 실시를 하고 그냥 무조건 북한에 퍼주기만 하자고 얘기하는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반드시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지켜서 개인의 자유민주주의를 탄탄하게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가장 적합한 후보는 바로 김문수 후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혹여 내가 다른 후보를 지지했다 손치더라도 지금은 다음 국가 정권을 쟁탈하기 위해 반드시 김문수 후보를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김문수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청년들 외침이 어떻습니까? 청년들이 나섰습니다. 자, 이번엔 박웅범 회장님의 간단한 얘기.
십일 일 남았습니다. 십일 일 우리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꼭 돼야 되겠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새로운 인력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대통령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우리가 힘을 합쳐서 김문수를 대통령으로 뽑아줍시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감사합니다.
네, 우리 광화문 천만 시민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문수를 통해서 나라를 구합시다. 구합시다. 자, 우리 김영수 회장님.
네, 반갑습니다. 케이비에스 코미디언 김정수입니다. 우리가 문화예술계도 김문수 후보님을 적극 지지합니다. 문화예술 반드시 세계 최강으로 몰고 갈 김문수 후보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청년 박원일 군이 만세 삼창으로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제가 김문수하면 여러분 대통령 함께 연호해 주시고 만세하면 여러분들 만세로 응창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다시 살릴 김문수! 만세! 나라를 다시 살릴 김문수! 만세! 자, 김문수 대통령 만세! 만세! 대선 승리 만세! 만세! 애국 국민 만세! 만세! 자유 대한민국 만세!
자, 여러분, 이상으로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우리 김문수 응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 아, 김문수 후보 지지 기자회견 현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김문수 여의도 김문수 승리 캠프 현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가 케이비에스 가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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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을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 반으로 갑니다. 네 시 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